안녕하세요. 대발이 부동산TV입니다. 자, 오늘은 풍성하죠? 화면이 되게 오늘 여러분이 함께 오셔서 이렇게 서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모여서 여러 가지 부동산 주제에 대해서 한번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얼굴 아시겠지만 한번 자기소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반갑습니다. 입지의 비밀 채널 운영하고 있는 살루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의 박동민 소장입니다. 네.
네.
참 어색하네요.
네. <laughs> 원래 자기들 본진에서는 50% 먹고 들어가는데, 예, 저희 집 와서 하다 보니까 상당히 어색함.
<laughs> 네.
저도 이렇게 여러 사람 있으면서 하니까 상당히 좀 어색한데 뭐 하다 보면 좀
음,
네.
좋아하시겠죠.
네.
먼저 서두에 저희가 감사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2월 24일에 3040 내 집 마련 부동산 토크 콘서트를 진행하는 거 다 아시죠? 예, 그 토크 콘서트가 저희가 홍보를 진행한 지 한 5일 됐나요, 이제?
아, 그렇죠.
네.
네.
네, 5일 만에 이제 50%가 다 신청을 마감됐습니다. 이제 50%가 남았네요. 50%가 신청이 돼서 저희가 홍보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상당히 성과가 좋아서 이렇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같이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저희가 뭐 이렇게 가벼운 이야기를 좀 하면서 토론?
네. 토론.
음,
네.
네, 각자 가지고 있는 생각을 좀 사전에 먼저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일단 처음에 질문을 한번 고민을 해봤습니다. 고민한 것들 중에 몇 가지를 추려서 뭐 아직 서로 간에 이 질문지에 대해서 고민해 본 적은 없어요.
음, 네.
거의 즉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냥 생각나는 질문들만 뽑아서 두서없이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하는 내용은 거의 생 라이브다 라고
네.
네, 그래서 좀 많이 위험할 것 같아요.
생각하시면 돼요. 네.
저희가 촬영 직전에 그 질문지를 받다 보니까
네.
정말.
진짜 즉흥적인 각자의 생각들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 강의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3040 내 집 마련이죠. 자, 그렇다면 각자 생각하시는 3040 내 집 마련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어떤 건지 저 우리 입지의 샬루트님부터 한번 말씀 한번 주시겠어요?
네, 저는 뭐 아무래도 입지 쪽을 계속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있다 보니까 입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 대신 이제 그 3040 가정 내에서 당연하게 제일 중요한 건 어떻게 보면 자금, 그 가정 안에서의 가용할 수 있는 그 자금 안에서의 가장 갈 수 있는 최고의 입지를 선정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가성비 자양을. 가성비가 제일 좋은 곳이겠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같은 돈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입지에 따라서 그냥 돈만 맞다고 해서 여기 들어간다는 게 아니고 그 중에서 그 리스트를 뽑은 후에 가장 좋은 입지를 선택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비교 분석하는 거.
네.
자, 그럼 박동민 소장님은 어떻게?
아, 네네. 저는 입지의 비밀하고 거의 비슷하긴 한데 제가 손님들하고 상담을 하다 보면은 대부분 이걸 원하세요.
네.
오를 만한 집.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뭐 대구의 몇몇 지역을 제외하고는
네.
음,
그냥 다 그놈이 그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솔직히 이게
음,
네.
어떤 정부에서 돈을 풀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전체적으로 올랐는 거지, 정말 내가 살기 좋으면서 집값이 오르면서 또 뭐 신축이면서 이렇게 몇 가지 조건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거를 다 만족할 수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없죠. 네.
네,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지난 몇 년간 부동산 가격이 급등했는 그런 모습을 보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아직까지 좀 욕심? 아니면 희망 같은 게 좀 남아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저는 단순하게 투자적인 거 말고 내 집 마련하는 거에 있어서 그런 부동산 상승에 대한 그런 생각은 조금 접어두시고 내가 살기 편한 집들, 그러니까 뭐 직장이 가깝다든지 또는 뭐 지하철이라든지 그런 교통 인프라가 좋다든지 문화 인프라가 좋다든지 내 아이가 좀 자라기 좋은 환경이라든지 좀 그런 쪽으로 좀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 내 집 마련이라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음,
네.
내 집 마련이라는 게 결국에는 투자의 목적과는 조금은 상반이 된다고 보는, 저 집은 이제 우리가 필수적으로 살기 위한 공간인데 이걸 여러 개를 가지면 뭐 투자의 목적도 되고 하지만 내 집 하나를 가졌을 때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가 상승률 정도의 헤지를 해가지고 이 자산 가치가 지켜지면서 내가 살기 편하고 직장이나 아니면 애들 학교 보내기 좋은 곳이 가장 이상적이지 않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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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직장의 위치가 또 다 다르잖아요. 그 직주 접근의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이
네,
음,
입지가 누군가는 뭐 어디 만약에 뭐 저기 수성구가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지만 내 직장에서 수성구가 너무 멀면 뭐 대중적으로 좋을 수 있지만 나한테는 최악의 입지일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부분에서는 뭐 입지에 개인적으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저는 이제 3040 내 집 마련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소득을 모아서 내 집 마련을 위한 시드머니를 만드는 그 출발점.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 어느 정도 시드머니 모였을 때는 이 시드머니에서 레버리지를 일으키잖아요.
음,
대출을 받아서 과연 내가 그렇다면 현재 상황에서 구축이든 신축이든 어떤 집을 사야지 물가 상승에 대한 헤지를 하면서 손해 없이 살 수 있는 집을 마련할 수 있을까?
네. 음.
뭐 이게 가장 핵심이 아닌가라는 좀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음,
저는 이제 대발이 소장님 방금 이야기할 때 문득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제가 예전에 집이 이제 방촌동이었고 직장이 칠곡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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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일주일에 술을 거의 한 네다섯 번 먹었거든요.
어,
아, 네.
대리비가 <laughs> 이게
그렇죠. 네.
방촌에서 칠곡이요? 네.
네, 그게 강 건너면은 2,000원 더 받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일주일에 한 6만 원, 7만 원씩, 그리고 아침에 또 택시 타고 가야 되고.
아, 그렇죠. 음,
하,
네, <laughs> 대리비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그 배 대표님께서 그 물가 상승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저도 이제 문득 생각이 든 게 그 3040 분들이 내 집 마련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잖아요.
공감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이제 그런 과정에서 가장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부분이 보니까 집을 진짜 원론적인 얘기가 될 수도 있지만 집을 진짜 사야 되나 아니면은 안 사거나 나중에 사야 되나.
네.
내 집 마련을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내 집 마련 지금 바로 해야 되나 이 부분인데, 근데 저는 일단은 내 집 하나 1주택 정도는 저는 오히려 중립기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주택을 하나 이제 내 집 마련을 통해서 갖고 있으면 그 물가 상승분만큼의 그 뭐 이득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물가 상승만큼의 그 부분을 같이 가져가는 것이지 뭐 그 이상 그 이하도 사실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1주택을 마련하고 나서 그 이후에 저희가 또 평생 살 건 아니니까 또
네네.
네네.
갈아타기를 또 한다고 했을 때는 어차피 내가 갈 집도 올라 있으면 내가 사는 집도 올라 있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내가 갈 집이 떨어져 있으면 내가 사는 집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하나를 그래도 갖고 있는 상태에서 갈아타는 게 그냥 제가
맞습니다.
네.
생각하기에는 그 중립기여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예전에 그 시골 의사 박경철님 한참 유행했을 때 그때 한
아, 네. 그분 핫했죠.
음.
2006년 7년 막 이럴 때 강연을 갔었는데 그분이 이런 이야기 똑같이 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좀 약간 다른 이야기인데
음. 네.
전부 다 집값 올라서 좋으시죠? 라고 하니까 네 라고 했죠.
음.
네. 근데 집값 올랐는 거는 내가 같은 다주택자들한테 좋은 거지
맞습니다.
음.
여러분들은 1주택자이기 때문에 이게 옮기는 거 똑같다고 그런 이야기를
음.
그렇죠, 그렇죠.
했었거든요. 그게 생각이 나네요.
맞습니다.
네.
네.
그 뭐 숫자만 달라졌을 뿐이죠. 네.
맞아요.
네네.
네.
거기서 가장 손해를 보시는 분들은 상승기 무주택자가
네.
음.
가장 큰 뭐 자본이득도 볼 수 없고 물가가 올라버렸기 때문에 실제 내가 또 구매하려면
네.
음.
돈은 많이 들어가는 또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다 뭐 여러분들도 생각하셨던 이야기지만 뭐 비슷한 생각입니다. 가장 우리가 좋은 대안을, 좋은 베스트 픽을 찾는 게 저희 이렇게 모여서
음.
네.
이야기하는 주제가 아닌가 싶어요. 이런 상황이지만 그 중에도 어떤 것을 뽑으면 가장 그래도 물가 상승에서 자유로울 수 있고, 또 그다음 사람들별로 입지에서 이 동네에서도 이 아파트를 뽑는 게 가장 또 이득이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있죠. 네,
네.
네.
그런 것들을 찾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즘엔 좀 제가 봤을 때는 뭐 뜬금없는 질문이긴 한데 조금 바뀐 게 옛날에는 키 맞추기를 되게 많이 했잖아요.
아, 네네.
그렇죠.
요즘에는 조금 사라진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저도 느낍니다.
음.
저는 요즘 생각하는 게 옛날만큼의 키 맞추기는 좀 없다.
음, 음.
옛날 어떤 동네 신축 들어와서 가격이 올라가면 옆에가 많이 따라갔거든 라고 생각을
음. 그렇죠.
네네.
네.
하거든요.
네.
근데 요즘에는 또 신축이 들어오더라도 그 신축은 독야청청 좀 올라가는데 옆에 애들이 따라가지는 못하는,
네.
음.
아무래도 옆에 애들이 연차가 좀 되다 보니 이건 이제 조금 이제 좀 자산으로서의 가치가 조금 하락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네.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 죄송한데 저는 여기에 대해서 노코멘트를 하겠는 게 저 강의로 준비 중이에요, 그거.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 내용을 강의로 지금
아, 네네네.
아, 그러면
준비하고 있어요.
아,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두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이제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일단 지금 대구가 현재 이제 물량이 엄청 많은 시기를 지나고 있지 않겠습니까?
음.
지금 23년부터 해서 24년 그리고 25년까지도 물량이 좀 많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구매를 하시려는 분들이 좀 이렇게 소위 간을 보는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음.
음,
막상 이렇게 선뜻 막 사겠다 사겠다 이런 것보다는 물량이 많으니까 지금은 그냥 이제 가장 센 놈만 일단 보겠다.
네.
그게 이제 입지가 될 수도 있겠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갈놈 갈, 될 놈 될 이런 말도
네, 네,
<clears throat>
있듯이 갈놈
네, 네.
네네네네.
갈이라는 제가 뭐 표현을 쓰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가는 아파트만 좀 이제 세게 가고 나머지는 좀 이렇게 눈치를 좀 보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좀 형성이 되고 있는 것 같고, 이 물량들이 좀 정리가 좀 되고 좀 잠기는
네. 음. 네.
음,
단지들도 나오고 하면 그런 말씀하셨던 일반적인 보통의 그 키 맞추기 현상이 다시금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음.
그리고 제가 두 번째 좀 생각하는 부분은 주 구매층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또 세미나에서 좀 집중적으로 좀 다뤄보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네.
음,
잠깐만 말씀드려보면 이제 아파트의 주 이제 수요층이라고 해야 되죠. 주 구매층이 예전에 이제 저희 아버지 어머님 세대들에서 이제 저희 세대로, 그러니까 3040 세대로 지금 넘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그쵸. 네. 그쵸. 네네네.
그렇다 보니까 예전 분들은 아파트를 살 때 생각을 해보면 그냥 저 아파트 새로 분양했는데 우리 가족 그냥 한번 그냥 이사 가볼까?
어,
우리 집 뭐 어디랑 가까운데 아니면 직장이랑 가까운데, 아파트를 옮기는 거에 대한 어떤 이유나 명분이 그렇게 막 뚜렷하진 않았어요.
음.
그냥
음.
네, 네,
가볼까? 가족회의에서 통과하면 그냥 가고, 그러니까 이런 식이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저희 3040 이제 주 이제 구매 세대층은 보면 지금 이제 우리 세대가 이제 이런 SNS나 유튜브나 매체들의 노출도 많이 되어 있고, 그런 SNS에서 뭐 비교를 하고 해야 될까요?
네.
그러니까 다른 집은 여기를 가는데 우리
음.
음,
집이라고 여기를 못 가? 약간 요런 층의 비교.
네,
예, 그리고 워낙 매체들의 좋은 아파트, 신축 아파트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이 공부도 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부동산에 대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신축이랑 입지 좋은 곳에 대한 그런 수요가 좀 더 강해지면서 굳이 같은 돈인데 굳이 안 좋은 입지 갈
그쵸.
음, 네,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주더라도.
네, 맞아요.
아, 요즘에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주 구매층이 조금 달라진 것도 좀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언제나 집은 약간 뭐죠? 남자의 차 같은 부분들은 확실히 있었어요.
아, 네,
본인은 이제 그런 위치를 좀 드러내는. 근데 요즘에도 그게 훨씬 좀 더 심해지지 않았나.
네,
아무래도 비교하기 쉽잖아요.
음, 맞아요.
옛날에는 어디 사는지는 뭐 얘기하지 않으면 모르는데
그렇죠.
네네.
지금은 워낙 SNS에서 활발하게 뭐 요번에 이제 또 저는 지식한입이라는 유튜브도 되게 자주 즐겨 보거든요.
음, 음,
지식한입이라는
네네네.
아,
거기도 보면 이제 또 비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서 뭐 지금도 그렇잖아요.
음,
집을 따질 때 이제 아무리 뭐 얘기를 해도 뭐 또 브랜드 많이 볼 수밖에 없고 너 어디 살아 하는데 뭐 어디 지역보다는 나 자이 살아 뭐 이런 것들
네네.
음,
힐스테이트 살아 뭐 이런 것들 결국에는 또 가치에 영향을 미치고
네. 음,
맞아요.
브랜드 그다음 입지 뭐 그다음에 안에 내부 인테리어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또 서로가 비교하게 돼서
아, 맞네. 어, 네.
음,
또 그런 아파트에 대한 수요처를 공고하게 만드는 뭐 그런 효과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음,
네.
시대의 변화가 맞는 게 저희 어릴 때는 학교가 중요했었는데
네. 그렇죠.
음,
이제는 의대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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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이게 어떤 대학교가 문제가 아니라 그냥 예,
음,
네.
맞습니다.
과가 쏠리는 듯이 시대의 변화인 것 같네요, 지금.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뭐 옳고 그르냐, 뭐 지금 이 상황이 뭐 슬프다라고 뭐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근데 어찌됐든 현상 자체만 봤을 때는 이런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다.
네네네네네.
예, 그런 부분은 좀 우리가 알고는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저 살아보니까 제가 또 드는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많이 좋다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게 오르던지 변화가
음,
<laughs> 맞아요.
가든지 어차피 모든 게 부의 이동, 돈이 몰려야 되는데 뭐 꼭 누군가가 막 또 논리를 가지고 돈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분명 사람은 대중성이 움직여서도 움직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다 그러면 거기는 뭐가 돼도 되더라.
네네, 맞아요.
<laughs> 뭐 저는 그런 걸 좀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음, 음,
주식에서 수급.
<laughs> 수.
<laughs> 수급.
속,
몰라도 그 장바구니에 파든 아줌마도 어디 좋다 해서 쏠리면 거기 무조건 올라가.
네네.
삼성전자 좋다 하니까 9만 10만 되는 뭐
네네.
음,
그런 거가 되더라고요.
작년에 2차 전지.
네, 그래서 주부동산도 좀 그런 게 좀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에 입지가 좋고 어디가 좋더라라고 하면 그 가격이 오르고 또 파는 분들도 좀 어깨 뻥 들어가죠.
음,
그래서 분명히 매매가도 높아져 버리는 뭐 그런 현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주제를 한번 바꿔볼까요?
네.
주제를 바꿔서 입지가 중간 정도의 입지의 신축 아파트를 가느냐, 자본은 한정돼 있으니까요. 또는 좋은 입지에 10년이 좀 넘은 구축 아파트를 가느냐, 뭐 이런 고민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네.
당연히 좋은 입지에 최고 좋은 신축에 로얄층 가시는 게 제일 좋죠.
음.
근데 우리 자본은 그게 아니니까 어느 정도 한정 자본에서는 결국에 이 두 가지의 상충된 가치를 이제 우리가 VS로 보는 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이번에 박동민 소장님께서 보시기에는 중간 입지 신축이냐 아니면 좋은 입지 구축이냐 어떤 쪽을 더 선호하시고 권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